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핸드폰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핸드폰을 들고 온 이유가 어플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모아가 되면서 이 어플은 무조건 있어야 돼 싶었던 어플이랑 있으니까 좋은데? 싶었던 어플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트위터예요. 트위터! 제가 처음에 트위터가 없어도 되지라고 생각했던 어플 중에 하나인데 아니에요. 무조건 있으셔야 됩니다. 덕질을 시작했다? 무조건 트위터는 뭐다? 100% 있어야 된다. 자, 모아가 됐습니다. 모아가 됐는데 트위터를 할 줄을 몰라요. 그럴 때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이렇게 검색하시면 여기 공식 계정 3개가 있습니다. 얘만 팔로우 해주시면 돼요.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 3개, 이 3개만 팔로우 해주시면 웬만한 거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3개 팔로우 추천드리고, 그 다음 어플은 이제 위버스. 위버스는 이제 팬과 아티스트가 소통하는 어플인데요. SM으로 따진 버블이랑 비슷한 그런 어플이에요. 얘도 무조건 있으셔야 됩니다. 얘는 뭐 애들이 이렇게 답글을 달아주기도 하고요. 공지가 올라오기도 하기 때문에 이 어플도 무조건 있으셔야 되는 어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위버스 샵. 아무래도 팬이 되셨으면 굿즈도 구매하시고 앨범도 구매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투모로우바이투게더 가입하시고 여기서 굿즈를 예약 판매나 뭐 판매하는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필수 어플 3개를 소개시켜드렸고요. 이제 부가적으로 있어도 좋을 어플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브이라이브예요. 브이라이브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브이라이브는 이렇게 방송을 개인 방송처럼 키는 그런 어플인데 얘도 저희 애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얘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번개장터. 번개장터는 제가 포카 거래를 할 때 잘 이용하는 어플인데요. 제가 포카 마켓도 써봤거든요. 근데 포카 거래는 번개장터랑 트위터가 제일 활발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냥 번개장터도 이렇게 그냥 등록하셔가지고 간단하게 판매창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포카 판매는 저는 번개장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블로라는 어플인데요. 블로는 제가 아무래도 유튜브를 하고 있다 보니까 편집을 이걸로 하고 있는데 유튜브 편집뿐만 아니라 뭐 이런 영상들이 있잖아요. 이런 영상들을 움짤로 또 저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추출하기를 누르시면요. 이렇게 앨범으로 저장이 되고 이런 식으로 자동 움짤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제가 움짤 만들기는 진짜 블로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블로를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어플은 트위터 다운이에요. 트위터는 영상이 올라온 거는 다운로드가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따로 어플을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그 트위터에 그 링크 있죠? 링크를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고 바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트위터는 왜 영상이 다운로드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사진만 다운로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플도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위치폼. 위치폼은 약간 구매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거는 개인이 만든 거잖아요. 이런 펭귄 같은 애들 인형 같은 거. 이게 이제 구매할 사람들을 모집합니다. 그럴 때 이제 이런 위치폼을 잘 이용하는 걸 알고 있는데, 네이버 폼도 있긴 있는데 무조건 이런 거 이용하시다 보면 위치폼으로 구매하실 무조건 한 번은 있어요. 그래서 이 어플도 까셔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노래는 뭐 멜론, 그냥 노래는 그냥 알아서 듣고 싶으신 어플로 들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어플은 바이브러리라는 어플인데요. 바이브러리는 사진 저장 어플이에요. 이렇게 바이브러리가 있고 이렇게 많은 사진들이 있죠. 이제 마음에 드는 사진을 찾았어요. 이렇게 사진을 찾았으면 여기서 위에 점 3개를 누르셔가지고 일반 화질 다운로드, 원본 다운로드가 있거든요. 여기서 원본 다운로드가 고화질 다운로드예요. 다운로드 하시면 갤러리로 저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장하실 수 있는 어플인데, 만약에 이게 올리시는 분이 따로 있거든요. 채널이. 그 채널을 팔로우 하시면요. 여기 팔로잉 있거든요. 여기서 그분들의 사진을 모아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분이 올려주시는 사진들이 마음에 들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팔로우 하신 후에 이렇게 따로 모음되어 있는 걸 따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거는 검색 기능이에요. 검색, 이것도 정말 신기했어요. 이게 제가 바이브러리 어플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기능 중에 하나인데, 얘는 만약에 연준이의 헤어 컬러 파란 머리 사진을 찾고 싶다 싶으시면 이렇게 하시면 다 파란 머리로 뜹니다. 진짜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저는 이게 이 어플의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트위터에서는 이렇게 바로바로 찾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로바로 찾으셔가지고 저장하실 수 있다. 이게 저는 최대 장점. 그 다음 스타일링으로도 할 수 있어요. 제가 범규 헤어밴드 되게 좋아하거든요. 헤어밴드 이렇게 검색하시면 헤어밴드만 쫙 뜨죠. 너무 좋습니다. 이런 거. 다음 이렇게 해가지고 저장하실 수 있고, 움짤도 저장하실 수 있어요. 움짤은 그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는데 이렇게 움짤도 올라옵니다. 움짤도 저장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이 어플의 장점을 하나 더 뽑아보자면 my라는 기능인데, my가 뭐냐면요. 만약에 제가 이 사진을 저장하고 싶은데 핸드폰 용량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어떻게 하시냐? my라는 이 기능을 이용하는데, 만약에 이 사진이 마음에 듭니다. 그럴 때 여기 my를 눌러서 저장을 해주시면 제 갤러리로 저장이 되는 게 아니라 여기 my함에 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스냅스 포카 뽑을 때 셀카 포카들 있죠. 그럴 때 갤러리는 용량이 없기 때문에 잘 저장을 안 하고 여기다가 한 번에 저장을 해 놓은 다음에 스냅스에서 뽑을 때 다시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한 후에 스냅스에서 뽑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my라는 기능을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움짤까지 이런 식으로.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덕질로 사용하고 있는 10개의 어플을 한번 소개시켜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도 인사드릴게요. 안녕!